천구백사십오 년 일제강점기, 경성반도호텔 악단과 종로를 주름잡던 주먹, 위안부로 끌려다니던 말년 등등 수많은 조선인들이 지옥섬 군함도로 강제징용을 당합니다. 자신들은 호의호식하며 조선인들만 안전장치 하나 없이 위험 속으로 내모는 일본인들. 그들 아래에서 조선인들은 나 하나만이라도 살아남기 위해 제각기 발버둥칩니다. 그러던 가운데 일본의 패색이 짙어지자 일본인들은 자신들이 저지른 악행에 대한 모든 증거와 증인을 없애기 위해 조선인들을 갱도에 가두고 몰살시키려고 합니다. 남은 시간은 딱 하룻밤, 이제 살아남으려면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이 지옥섬을 탈출해야 합니다. 영화 군함도는 천구백사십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 사이 조선 노동자들을 강제로 징용해 석탄 노동을 시킨 실화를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군함과 비슷하게 생겼다고 해서 군함도라고 불리지만 실제 이름은 하시마섬으로 이천십오 년 칠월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됐습니다. 한국 정부는 물론 유네스코 자문기관에서도 강제 노역에 대해 명시하라고 요구했지만 아직까지 일본 정부에서는 묵묵부답이죠. 이와 관련해 엠비씨 무한도전에서 방송해 이슈가 되기도 했습니다. 영화 군함도는 이러한 비극적인 사건을 바탕으로 진행되는 팩션 영화입니다. 초반부 영화는 일본이 얼마나 잔혹한 만행을 조선인들에게 저질렀는지 보여주면서 분노를 자아냅니다.
돈 벌러 가는 거라고 도라꾸에 태워져서 갔더만 너무 그러더라고.
그러나 이 분노는 계속되지 않죠. 초반부 배경 및 인물 설명에 그치고 맙니다. 영화 택시운전사가 실제 사건의 비극성에 너무 젖어서 영화 줄기가 흔들렸다고 한다면 영화 군함도는 정반대 느낌입니다. 그냥 배경 설정으로만 실제 사건을 가져온 듯합니다. 군함도 이야기를 하려고 군함도를 찍은 게 아니라 목숨 걸고 섬을 탈출하는 인간 군상을 보여주려니까 마침 군함도라는 배경이 딱 맞아 떨어져서 찍은 것 같은 느낌이죠. 단순히 일본 나빠가 아니라 강자에게 굴복하고 동조하는 사람이 없다면 제대로 된 차별과 폭력이 이루어질 수 있는가라며 친일파 쪽을 짚어주는 부분은 참 좋았습니다.
소지섭 배우는 예전부터 함께 해보시고
실제 사건이 배경이면 무조건 그 비극성에만 집중해야 한다는 건 아닙니다.
현장에서 항상
오히려 재미있는 영화를 통해 그러한 사건이 존재했다는 사실을 널리 알리는 계기가 될 수도 있죠.
칠성의 캐릭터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이 영화가 신파적인 요소를 일절 넣지 않고 장르적 재미에만 충실했느냐 하면 사실 그건 또 아닙니다.
제가 맡은 방령이라는 캐릭터가 독립적이긴 하죠. 그것보다는 소재가 좀 굉장히 치열한 현장이었기 때문에 프레임 안에 담기 실제로는 크고 작은 개성들도 있었거든요.
분명 그에 대해 언급하면서 분노와 슬픔을 자아내는 상상 가능한 딱 그런 시퀀스들이 존재하는데도 후반부 장르적 쾌감을 위한 토대로서 등장한다는 것이
근데 그런 것에 대해서 방향성이 어, 감독님과 좀 많이 훈련도 했고요.
영화적으로 강인함을 더 많이
너무나 명확히 느껴진다고 할까요?
영화 자체로서의 완성도는 꽤 높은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옥에서 살아남고자 하는 사람들 간의 눈치싸움, 숨죽여 도망가는 스릴, 후반부 대규모의 전투 등등 류승완 감독의 액션이야 더 설명할 필요가 없죠. 그리고 지옥섬이라는 곳이 갖고 있는 엄청난 스케일과 강렬한 이미지가 돋보입니다. 보조 출연자들의 노고에 대해 언급이 자주 되던데 정말 그럴만합니다. 그 엄청난 인파가 없었다면 이 영화는 완성되지 못했을 테니까요. 다만 인물들이 그저 기능적으로만 활용된 것 같아서 그 지점은 좀 아쉬웠습니다. 하나하나 생생하게 살아날뛰는 캐릭터가 아니고 그 자리에서 그런 행동을 하는 특정 캐릭터가 필요해서 만들어 놓은 인위적인 느낌이 남아있더군요.
집에 다시 가요?
스크린 너머의 이면이 상상되지 않는 인물들.
전부 배 탈 동안 이루어진다.
분명 배우들은 각자 맡은 바를 전부 다 잘해주었는데 딱히 기억에 남는 인상적인 캐릭터는 없네요.
윤학철 선생이
그나마 이 영화를 대표하는 얼굴을 딱 하나 꼽자면 바로 아역 배우 김수안이 맡은 소희가 아닐까 싶습니다.
않을 테니까 내 딸 여기서 나가게 해줍시다.
보는 내내 슬프거나 화나거나 긴장감으로 확 조이거나 하는 감정 변화가 있지는 않아서 아쉬움이 남지만 분명 하나하나 따져보자면 모자랄 것 없이 잘 만든 영화 군함도였습니다.